네, 안녕하세요. 사진가 송철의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유튜브에다가 작업하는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. 사실 지금 아침 10시 50분인데 좀 이따 오후 1시에 제가 이제 수업 시작이라서, 오프라인 수업 시작이라서 남는 시간 동안에 뭐 할까 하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제가 작업하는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. 네, 오늘도 그렇지만 어제도 제가 이제 작업 끝나고 일 끝나고 지금 돌아가는 길에 미세먼지, 지금 어제 오늘 미세먼지 엄청 심하고 또 어제 밤에는 안개도 조금 껴있길래 그래서 돌아가는 길에, 집에 가는 길에 그냥 동작대교에 들려서 사진 한 장을 찍었어요. 네, 그래서 그 사진을 작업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사진이 한 장 있는데 전체적으로 처음에 카메라 세팅부터 원래 매번 그냥 오토 화벨로 두기는 하는데 이날은 그냥 화벨을 조금 많이 낮췄어요. 그리고 약간 teal 색온도에서 화벨을 좀 낮추고 그래서 한 3000K 정도로 낮추고 이렇게 이제 찍은 사진이에요. 그래서 처음에 저는 전체적인 톤 방향을 먼저 설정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전체적인 톤 방향을 설정을 하는데 저는 살짝 색온도 낮추고 그 다음에 톤 자체를 좀 녹색으로 줄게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톤 자체를 이렇게 녹색으로 주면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one tone으로 가면은 사진 자체가 어색해져요. 물론 여기에 레드가 있지만 이 안에 대비되는 색감을 이제 집어넣을 건데 어디다가 집어넣을 거냐면은 저는 여기 아스팔트 길에다가 노출을 좀 낮춰주고 그 다음에 색온도를 쭉 낮춰줄 거예요. 전체적으로 아직 살짝 누리끼리한데 그러면은 전 조금만 더, 그리고 이 앞에 빨간색 봉도 여기에 닿는 빛을 조금만 더 강조해 줄게요. 약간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더 튀는 색깔의 불빛을 여기 자동차에서 나오는 불빛에 저는 이 색을 파란색으로 강조해서 색에 대한 포인트를 또 여기다가 두려고 합니다. 약간 페더 값이 76이네요. 100까지 올려서 자, 이런 식으로 두려고 해요. 자, 근데 여러분들 한번 이 사진을 잘 보시면은 주제라고 생각하는 거는 바로 여기 있죠. 그러면은 주제하고 조금 주제에 대해서 내가 이 빨간 봉을 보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요소를 한번 곰곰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그래서 이 프레임에서 무언가를 제가 지금 다 담았는데 가로등도 담고 여기 차도 담기고 여기 빨간 봉도 담기고 또 이 앞에 지금 이렇게 표시도 담겼는데 여기서 제일 방해되는 요소가 뭘까요? 이 사진에서, 주제에서 바로 같은 거리에 있는 이 가장 환한 불빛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불빛을 과감하게 잘라줄게요. 어때요? 그러니까 조금 더 디테일이 보기가 편해졌죠. 그리고 이 자동차도 조금 이 정도만 잘라버릴게요. 그래서 저는 이 가로등까지만 포함시켰다는 여백만 집어넣을게요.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자르겠지만 한 요 정도까지만. 그래서 지금 약간 수직이 틀어진 거를 여기가 지금 약간 휘었죠. 그래서 조금만 수직을 잡겠습니다. 어때요? 이 정도 되니까, 이 정도 프레임 되니까 처음에는 보지 못했던, 자, 원본값을 한번 볼까요? 자, 이만큼 봤을 때는 무언가 많이 담기고 이거 빨간색이 튀니까 담는 건 알겠지만 디테일한 것들을 하나하나 볼 수는 없지만, 자, 이 정도까지 잘라놓으니까 이제는 뭐가 생기냐면은 디테일을 볼 수 있는 눈들이 생겼어요. 네, 그래서 이 정도까지 만들어 놓고 나서 전체적으로 톤 자체를 조금만 더 다시 정리를 해볼까요? 약간 다시 파란색이 살짝 들어갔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마젠타도 조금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<clears throat> 자, 하이라이트 디테일을 잡아줄 거예요. 하이라이트 죽여주고, 자, 디테일 섀도우 올려서 살려줘요. 그 상태에서 블랙 부분 검정 계열을 낮춰줘서 질감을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살짝 그 다음에 대비를 올려줘서 각각의 색들을 대비를 시킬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원본 색을 다시 볼까요? 자, 이 정도 톤이었어요. 원래 원본 사진은 어땠어요? 처음에 제가 색온도를 낮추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one tone에 더 가깝죠. 근데 제가 이거를 투톤으로 전체적으로 분리를 시켰어요. 여기하고 여기하고. 그리고 지금 미세먼지하고 안개 때문에 약간 이 몽환적인 분위기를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저는 자, 디테일이 너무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부분 대비를 좀 낮추고 대신에 이 상태에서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텍스처를 좀 올릴게요. 그리고 자, sharpen도 올리고, 물론 찍을 때부터 애시당초 화질을 좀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 삼각대를 두고 ISO 100에 네, 이제 조리개 4 그리고 3.2라는 이런 촬영값으로 줬기 때문에 거의 노이즈는 없지만 그래도 여기에다가 노이즈까지 없으면은 훨씬 더 약간 깨끗한 이미지가 나오겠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네, 이렇습니다. 네, 그래서 다음에 포토샵으로 넘어와서 조금 더 이제 눈에 거슬리는 부분들을 지워줄 거예요. 그래서 네, 스팟 브러쉬도 그걸 통해서 원래 디테일하게 조금 더 티 안 나게 보정하려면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저는 일단 대충 지워줄게요. 중요한 건 뭐다? 이런 게 눈에 거슬리면은 결국에는 지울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조금씩 튀는 것들을 싹싹싹 지워볼게요. 대충 여기 하면 이렇게 티나거든요. 근데 이 정도면은, 그리고 조금 더 다른 편집판들도 중요한 거는 이게 내가 눈에 거슬리면은 얼마든지 사진상으로 지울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네, 이 정도까지만 지워도 네, 나머지 또 지우고 싶은 것들이 많지만 일단 이 정도까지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돌아가 봅니다. 네, 훨씬 더 깨끗해졌죠. 원래 이랬는데 이렇게까지 지우니까 좀 더 내가 찍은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됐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디테일 조금만 더 살려주고 약간 네, 이렇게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노이즈 자글자글 하니까 조금만 노이즈 없애주고요. 네, 이렇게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밤도 안개가 좀 많이 껴있을 텐데 안개나 미세먼지도 엄청 심할 것 같은데 네, 사진을 좀 몽환적인 사진을 찍고 싶다고 하면은 밤에 어떤 색이 있는 조명이나 간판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서 한번 찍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찍고 오시면은 대부분 원본톤은 당연히 웜 톤이에요. 근데 그거를 이제 내가 원하는 색들로 네, 톤을 분리를 해서 야간 사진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, 그때 또 뵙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